자, 안녕하세요. 키다리형입니다. 현재 시각 8시 8분. 기상한 지는 한 30분 정도 지났고요. 일단은 대회가 끝난 지가 이제 일주일 넘어서 한 10일 정도 됩니다. 현재 몸 상태를 체크를 해보고 오늘 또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일 지난 현재 몸 상태고요. 식단을 대회 때 식단이랑 거의 비슷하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체중이 막 크게 오르거나 살이 엄청 찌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체중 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8시 13분. 첫 번째 끼니고요. 첫 번째 끼니는 닭가슴살 200g이랑 두유로 한 팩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닭가슴살에 현미밥이라든지 쌀밥 200g 이렇게 해서 한 끼니를 지금 먹고 있는데, 며칠 전에 제가 생일이었었어 가지고 많이 먹었더니 지금 몸이 좀 무거운 것도 있고, 그런 차원에서 평일에는 체중 관리를 하고자 혹은 체지방 관리를 하고자 이렇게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닭가슴살 200g, 요 곡물 도감, 콩물 서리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두 팩이어서 2분 정도 데워왔고요. 콩물, 대회 전에 이제 와이프가 이걸 사놨는데 먹어보고 싶은데 못 먹어봤었어요. 계속 엄청 걸쭉하더라고요, 이게. <clears throat> 아침이니까 목이 잠기네. 그리고 건담닭 같은 경우에도 요 대회 제가 일주일 전쯤부터 보내주셔가지고 대회 준비하면서도 먹었고 지금 끝나면서도 계속 먹고 있는데, 부드럽기도 하고 맛도 이게 뭐 할라피뇨 맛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같은 맛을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이게 맛도 다양하거든요. 소스로 막 맛을 낸 닭가슴살이 아니어서 사실 그렇게 크게 질리진 않습니다. 대회 일주일 전부터 계속 이 제품으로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데 맛도 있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하나 더 좋은 점은 다 먹고 나서 이거 쓰레기 버릴 때 소스 있는 닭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쭉 하면 막 쭉쭉 튀어가지고 좀, 근데 이거는 <laughs> 흐를 일이 없어요.
그래서 먹고 나서 버리기도 편하다. 지금 현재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 해서 오늘이 6월 7일인데 6월 12일 날 제가 삼겹살집을 하나 오픈하거든요. 대회가 끝나자마자 이제 교육을 받기 시작을 해가지고 돼지고기 굽는 방식이 좀 독특해서 그 교육을 받고 있는데, 교육을 받다가 여기에 굉장히 좀 심한 화상을 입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운동을 지금 10일째 전혀 못하고, 운동이라도 좀 했으면은 몸이 더 잘 유지가 됐을 것 같은데, 대회 끝나고 나서 오늘로써 한 11일차 정도 됐죠. 11일 동안 운동 하나도 안 했고요. 진짜 하나도 못 했고요. 그냥 정말 식단으로만 지금 그냥 몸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혹시 이제 운동하시다가 출장이라든지 아니면 시험 기간이라든지 이래서 혹시 운동을 못 하시는데 근손실 걱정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완전히 똑같이 유지가 되기는 어렵겠지만 사실 크게 체감되는 부분은 없다. 그냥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지금 해야만 하는 것에 집중하시고 그 다음에 할 수 있을 때 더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침 식사는 이렇게 가볍게 닭가슴살 200g에 요 두유 이렇게 해서 먹고요. 다음 끼니 먹을 때 뵙겠습니다. 3개 남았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8시 34분. 병원에 9시까지 가야 되는데 좀 일찍 나왔고요. 일단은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그 삼겹살집 포스기 설치하러 왔다 그래서 그걸 일단은 좀 확인을 하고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12시 53분입니다. 두 번째 끼니고요. 두 번째 끼니는 쌀밥 200g에 닭가슴살 200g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잘 다녀왔고요. 손가락 하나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모든 생활 자체가 다 불편해지네요, 이게. 그래도 오늘은 손가락 이래도 운동을 좀 할 거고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당기는 운동은 거의 불가능할 것 같고, 미는 운동으로 머신 위주로 좀 사부작 사부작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회 끝나고 나서도 지금 계속해서 식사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제 생일도 있었고, 그래서 한두 번 정도는 좀 그래도 기름진 식사, 그냥 자극적인 식사를 했던 것 같은데, 끝나고 나서도 계속 지금 보여드리는 것만큼 요 정도 양을 유지해서 하루에 한 4끼에서 많으면 한 5끼까지는 안 먹었던 것 같다. 한 3끼에서 4끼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200g, 200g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아침에 보여드렸던 닭가슴살은 막 조각조각 나 있어서 먹기가 되게 편했다 그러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덩어리덩어리 져 있잖아요. 보시면은 그냥 닭가슴살이거든요. 그냥 닭가슴살 이러는데 의외로 이게 닭백숙 맛 같은 게 좀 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닭가슴 이렇게 딱 이렇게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제품 중에서 제가 먹어봤던 제품 중에서 진짜 제일 부드러워요. 그리고 크게 소스가 없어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닭 냄새가 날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은 닭 냄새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대회 막바지에 닭가슴살을 거의 이걸로 먹었던 것 같아요. 염분도 적절하게 들어있고 아주 많지도 아주 적지도 않게 딱 적절하게 들어있어서 얘는 아까 그 소금 맛보다 약간 씹는 맛이 있습니다. 후추가 딱 씹었을 때 후추향이 퍼져가지고 아까 첫 끼니 먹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거의가 아니고 딱 한 10일에서 11일 동안 대회 마치고 나서 지금 운동을 한 번도 못했거든요. 손가락 이렇게 되는 바람에. 식단만 이렇게 지금 이것처럼 지키고 유산소도 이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 손가락이 이렇게 되니까 운동이라는 것 자체를 안 하게 돼서. 근데 식단 이렇게 지키니까 아침에 인바디를 체크를 했을 때 중간중간에 생일이 있어가지고 이거 먹은 거 치고도 몸이 어느 정도 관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시기적인 것 때문에 운동을 못 하시는 상황이다 라고 하시면은 최소한 이렇게 식단이라도 지키시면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그래도 유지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의 1시고요. 12시 58분 요 끼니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식사 때 뵐게요.
Oh damn, I've been feeling something for you lately. And I am trying so hard to just stay cool. Oh man, I think I might be going crazy. 'Cause all I really, really want is to be with you. And I'm like, I'm saying we're just friends, but thinking you're my man. And baby, if you knew, hey, I say I'm doing alright, I'm doing just fine, but I'm scattered, scattered.
And I cry when you're not around, because it matters, matters. Dreaming of your kisses in the nighttime, knowing what I'm missing, but I still lie. Hey, I say I'm doing alright, I'm fine, but I'm scattered, we're just friends. Oh no, I don't wanna be the one with answers, because I sure don't wanna know which girl you choose. And no, the thought of her being your private dancer, it's just a little too much for me to choose.
아이고, 자, 현재 시각 8시 7분. 자, 세 번째 끼니고요. 세 번째 끼니는 닭가슴살 300g에 토마토, 견과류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탄수화물을 좀 줄여 먹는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생일이었기도 하고 이래서 좀 이것저것 많이 챙겨 먹었더니 몸이 좀 붓는 느낌도 나고 이래서 오늘은 좀 탄수화물을 줄이고 이렇게 단백질과 섬유질 위주로 식사를 하도록. 예전에 정말 막 훈제 닭가슴살만 있을 때는 이렇게 식사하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한데, 요즘에는 닭가슴살이 워낙 맛있게 잘 나오니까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이렇게 완제품으로 나온 제품들은 이게 뜯으려 그러면 정말 잡아 당겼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게 정말 닭가슴살이 맞나 싶을 정도로 부들부들 하니까 이렇게 드시는데 어려움도 없으실 거고. 제가 식단을 요즘에 이렇게 되도록이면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가 몸매도 시합 끝나고 나서 운동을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지방이 많이 붙지도 않았고 대회 준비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 식단을 좀 오래 가져가서 그런지 그때 대회 끝나고 나서 바로 햄버거를 딱 먹었는데 그게 그날 제 기억으로 마지막 식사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날 같은 경우에도 평상시에 먹던 것보다 탄수화물을 좀 더 먹었더니 그 역시 좀 속이 불편해지는 것 같아서 비슷비슷하게 먹고 있습니다. 원래 계획은 300g을 먹으려고 했는데 먹다 보니까 배가 차가지고 요거는 다음 끼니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단 지금 쉬는 기간이다 보니까 좋은 점이 먹고 싶은 걸 억지로 안 참아도 되고 먹기 싫은 걸 억지로 더 먹지 않아도 되고. 아무튼 다음 끼니에 뵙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10시 43분. 이제 마지막 끼니를 먹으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아까 세 번째 끼니에 먹으려다가 다음 끼니로 넘겼던 조각구이 100g, 그리고 스테이크 200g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식사를 하겠습니다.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백질이랑 여기에 이제 쌀밥이나 고구마를 200에서 250g 끼니별로 이제 추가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식단을 구성을 했냐면은 좀 먹은 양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좀 무거운 것도 있고 컨디션이 조금 무너지는 것도 있어가지고 몸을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식단을 구성을 했고요. 평상시에 이렇게 관리를 하다가 많이 먹은 날, 다음 날 혹은 그 다다음 날까지 이렇게 단백질로만 탄수를 최대한 절제하면서 몸을 좀 가볍게 만드는 그런 식사 패턴으로 제가 평상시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셔도 아시겠지만 오늘은 건담닭이랑 이렇게 함께 했고요. 건담닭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회를 기준으로 10일 전쯤에 저한테 제품을 다 보내주셔가지고 건담닭이랑 대회를 잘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대회를 마무리를 하고 제품이 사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건담닭에 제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감사하게도 이벤트를 열어주셨습니다. 구성은 아침에 보여드렸던 대로 조각구이 이렇게 5가지 맛, 그리고 제가 아침에 먹었던 통가슴살 구이, 소금맛, 후추맛 이렇게 총 7가지고요. 각 맛별로 3가지씩 해서 총 개수는 21개 이렇게 한 세트가 되고요. 두 세트를 구매를 하셨을 시에는 이 스테이크가 4가지 맛이 이벤트 상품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닭가슴살 드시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 제품으로 한번 선택해서 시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평상시 가격보다 30% 할인된 가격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마지막 식사를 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러면은 마지막 끼니를 하면서 요 스테이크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지금 오늘 먹었던 조각구이나 통구이 모두가 진짜 보시면은 비슷비슷한 제품군들이 있잖아요. 먹어본 제품 중에 가장 부드러운 제품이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0g 다 채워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